여호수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호수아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전반부에 해당이 되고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은 후반부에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어, 전반부의 마지막 부분인 여호수아 십이 장에는 승리의 기록이 나와 있는데요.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정복했던 두 왕과 여호수아가 가나안에서 정복했던 서른한 명의 왕에 대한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은 승리의 기록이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싸우셨다는 강력한 증거이기도 한 것이죠. 십삼 장부터는 그렇게 정복한 땅을 각 지파별로 나누고 분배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따라서 여기에는 여러 지명과 경계와 각 영토의 경계가 등장을 합니다. 어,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이 성경을 읽는 우리 입장에서는 전반부에 비해서 이 후반부는 별로 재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성경은 의미 없이 기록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의 후반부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는 그들을 인도하시고 또 이끌어 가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또 순종으로 나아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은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기 위함이었어요. 이것은 단지 그들에게 어떤 일을 한 것에 대한 보상으로 그들에게 그 땅을 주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을 정복하느라 수고하고 고생했으니까 그 보상으로 이 땅을 나누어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이유는 바로 그곳이 그들의 사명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가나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건 여호수아 일 장에서부터 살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 가나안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짜 싸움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분배받은 땅으로 가서 나머지 가나안 민족들을 정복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여호수아의 후반부, 후반부의 내용이 더 실제적인 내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그 땅을 분배받는 당사자라면 후반부의 내용에 더 관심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어디에서 살아가야 하는지가 나와 있는 부분이 후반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부에서 재난지원금이 지급이 되었잖아요. 사람들의 대부분의 관심은 어떤 과정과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어떤 절차에 따라 그렇게 결정이 되었는지에는 별로 관심이 없죠. 사실 우리가 관심이 있는 부분은 우리가 실제로 얼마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지급을 받게 되는지, 지급받은 재난지원금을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가 우리의 관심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훨씬 그들의 삶의 실질적인 그런 문제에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전반부는 역동적이고 재미는 있지만 사실은 지나간 역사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후반부는 실제로 그들이 어떤 땅을 분배받을 것인지, 어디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이 후반부가 훨씬 더 많이 와닿는 부분이었을 겁니다. 후반부의 시작은 십삼 장 일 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에서부터 이 후반부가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후반부의 시작이 희망적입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 가장 먼저 나오는 내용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더 이상 여호수아가 그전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다 가나안을 정복할 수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예전처럼 그들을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서 가나안과 싸우고 정복하는 일에 앞장설 수 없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여호수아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을 정복해 가는 과정이 결코 짧은 기간 동안 일어난 일도 아니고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광야 사십 년 기간을 빼고 나면 이 여호수아는 약 가나안에서 이삼십 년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꽤 긴 시간 동안 가나안을 정복하고 승리의 기록을 남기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이 기록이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어서 더 이상 정복 전쟁을 할 수 없게 된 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아직 얻을 땅이 많이 남아 있다는 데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에 나오잖아요. 아직 얻을 땅이 많이 남아 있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여호수아 십이 장에는 승리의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도 오늘 본문에서는 여전히 정복할 땅이 많이 남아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 다 맞는 말인데요. 실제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그들을 다 정복했습니다. 이제 가나안의 주요 민족들과 왕들을 다 정복하고 그들을 처단했어요. 가나안의 역사의 중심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가나안에서 뿌리를 박고 살아오던 가나안 민족들을 그렇게 한순간에 몰아낼 수는 없었을 거예요. 완전히 그들을 멸절시키지 못하고 아직도 곳곳에 가나안 민족들이 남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이것은 굉장히 곤란하고 암울한 상황이에요. 사람들은 지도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그 공동체의 지도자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방향과 그 성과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나거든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그들을 이끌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끌어온 여호수아의 부재는 그들에게 엄청난 두려움과 이 암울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끌어갈 지도자로 세우셨고 전적으로 그를 통해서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발버둥 친 것 또한 여호수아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더 이상 나이가, 나이가 많이 들고 늙어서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다는 이 사실은 그들에게 큰 두려움이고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이것보다 더 큰 악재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거기다가 아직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았다고 하니까 곤란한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건 크게 세 부분이거든요. 첫 번째 지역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고, 두 번째는 이 페니키아 해안 지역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레바논 산간 지역을 아직까지 정복하지 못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방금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지역이 어디인지 아시겠나요? 감이 오십니까? 어떤 지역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 지역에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심지어 이 성경에 나오는 지명들은 지금은 정확히 어떤 어디에 있는 곳인지를 아직 찾지 못하는 곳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 지역의 의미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발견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에 우리는 이 지명들은 사실 잘 와닿지가 않는 거죠. 뭐 서울이라든지 분당이라든지 뭐 성남이라고 얘기를 하면 와닿겠지만 우리에게 이 지명은 사실 많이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 후반부입니다. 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를 명령하시는데 각 지파별로 기업을 나누어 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아직 가나안을 완전히 다 정복한 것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별로 가나안 땅을 나누어 주라고 하면서 그곳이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이제 여호수아가 수행해야 할 마지막 임무입니다. 각 지파별로 기업을 나누어 주는 것. 더 이상 정복 전쟁에 함께 할 수는 없고 이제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기업을 나누어 주는 것이죠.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의 땅을 이미 분배받았다고 나와 있고 십삼 장 나머지 부분에는 그들이 받은 땅의 정확한 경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 땅들은 모세가 살아있을 때 그 두 지파 반에게 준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따로 이제 요단 동편의 지역에 있는 지파들에게는 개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남아있는 아홉 지파 반에게 요단 서편 지역, 그러니까 지금 이들, 이들이 가나안 지역으로 정복했던 그 지역을 이제 그들에게 분배하고 나누어 주어야 하는 거죠. 그 땅들은 이제 그들에게 기업이 될 것입니다.
각 지파와 가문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기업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고 그들 후손 대대로 그것을 기업으로 물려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좀 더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할 개념이 있는데 바로 기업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 단어는, 기업이라는 단어는 뭐 유산, 상속 같은 의미인데 그들이 받게 될 몫이고 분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오면서 해야 될 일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가나안 지역을 정복하고 가나안 민족들을 완전히 멸절시키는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들이 해야 될 일은 차지한 땅을 기업으로 받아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었어요. 이 두 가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해야 될 일이었는데 첫 번째는 어느 정도 다 완수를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 그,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부터 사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손의 번성뿐만 아니라 땅에 대한 것도 약속을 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당신이 하신 약속에 따라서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약속은 이미 그 자체가 완벽하고 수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게 잘못될 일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래서 본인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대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그 뒤에 그 약속의 성취를 보는 사람들이 아, 이 일은 우연히 된 것이야, 아니면 이 일은 아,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말을 할 수 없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난 이 일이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구나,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신 이유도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과 관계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땅을 얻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그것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굳이 가나안으로 이끌어서 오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약속대로 각 이스라엘의 지파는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아 그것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보통 상속은 누구에게 해주는 것인가요? 만약에 여러분에게 엄청난 재산이 있다면 그 재산을 누구에게 상속해 주시겠습니까? 이 길 가다가 만난 인상 좋아 보이는 사람에게 상속을 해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옆집 사는 나에게 참 잘해주었던 누군가에게 재산을 상속해 주시겠습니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죠. 그건 뭐 동화 같은 이야기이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재산을 상속하나요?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가진 재산을 상속을 해줍니다. 여러분, 고대 시대에는 부모님의 재산을 대부분 장남이 다 상속을 받았다고 해요. 장남에게 그럴 만한 권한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누군가의 재산을 상속받으면 아, 이 사람은 그, 그 집의 장남이구나, 그 집의 첫째 아들이구나 라는 걸 사람들이 바로 알게 되는 거예요. 재산을 상속받았다면 상속을 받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는 것입니까? 상속자가 되는 것이죠. 상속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그 사람이 가장 아끼고 가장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 상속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속을 받았다면 그것이야말로 상속을 해준 사람이 인정하는 상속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그럴 만한 권한이 되는 권리가 있는 그런 아들이라는 것을 가장 분명하게 증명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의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다고 했어요. 상속으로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 상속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이 가나안 지역을 정복하게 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상속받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들이 가나안 땅을 상속받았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죠. 그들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업을 상속시켜 주실 만큼 이 백성을 사랑하고 아끼고 그럴 만한 권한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재산을 누군가에게 물려주었다면 그를 내가 상속자로 삼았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은 것으로 이제 그들의 정체성이 분명하게 정해지는 거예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들은 그들이 해야 될 일은 그 가나안에서, 하나님께 기업으로 받은 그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상의 개념이 아닙니다. 논공행상의 개념으로 그 공로에 따라서 나누어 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기업을 주신 것이죠. 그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의 의미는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오늘 이 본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가나안 땅의 정복과 그 기업의 분배는 그리스도인들이 받게 되는 기업의 하나의 상징입니다. 물론 우리가 받아 누리는 것은 그들이 받아 누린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완전한데요. 신약 성경에서 오늘 본문의 기업, 상속의 단어로 사용되는 이 헬라어 단어는 클레로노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이 단어의 어원은 분깃이라는 단어인데 상속 혹은 상속자 뭐 이런 뜻으로 이 신약 성경에서 사용이 되었어요. 대표적으로 복음서 마가복음 십이 장 칠 절에는 포도원 농부 비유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그 포도원을 상속할 상속자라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예요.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을 이어받게 될 진짜 상속자, 진짜 맏아들을 누구라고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짜 맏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복과 영원을 온전히 상속받으실 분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이 사건은 지금 우리의 신분과 위치를 바꾸어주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길을 가고 있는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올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 사건의 핵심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양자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조금 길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양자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부터 우리도 그 자녀의 권한을, 자녀의 권세를 가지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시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양죄된 우리에게도 자녀로서의 권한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그 상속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그 모든 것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받아서 상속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인데, 여기에는 우리가 고백하는 영생, 뭐 사명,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과 사랑 등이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양자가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을 이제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런 자녀의 권세를 갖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았다는 사실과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속한 것을 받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양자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을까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곳까지 다다르게 되고 십이 장에서 승리의 기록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누가 그들과 싸우시고 누가 그들을 인도하시고 누가 그들을 승리하게 하셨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건 여호수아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들을 위해 싸우시고 왜 그들을 인도하시고 왜 그들을 승리하게 하셨을까요? 왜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셨을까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성경에는 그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가 나오는데 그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한 사실은 그들이 광야의 길을 지나는 동안 그들은 여전히 불순종했고 하나님을 원망했고 죄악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시지 않았다는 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이 심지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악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드시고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기업으로 받게 되었을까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자격과 어떤 특별함이 있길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그럴 만한 이유나 자격을 찾을 수가 없어요. 심지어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을 해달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복음을 듣기 전에 우리는 단 한 번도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 존재가 구원받아야 될 존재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한 채 그냥 세상 가운데서 살아갔습니다. 그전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오직 나 자신과 세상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런 우리, 우리에게 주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곳에 있게 하시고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그렇다면 상속을 받는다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상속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신분과 위치, 그리고 그 사람의 정체성을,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결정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만약 어떤 회사를 물려준다면 이제 저는 그 회사의 사장이 되는 것이고, 누군가가 나에게 나라를 물려준다면 저는 이제 그 나라의 왕이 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상속을 받았다면 그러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일상의 삶의 모습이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심으로 그 사실을 확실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았으니까 누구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 여기서 믿음을 지키며 가나안 사람들과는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삶의 모습과 인생의 목표와 방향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았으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때나 지금 우리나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당연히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말이 모든 것을 내가 다 스스로 해야 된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오로지 나의 의지와 능력으로 그 믿음을 지켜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의지만으로 믿음을 지켜내는 그런, 그런 삶이 아니죠. 여러분, 오늘 육 절에 보면 여전히 정복되지 않은 땅이 남아있지만 누가 그들을 쫓아내신다고 말씀을 하시나요? 야, 이제 내가, 내가 다 했으니까 야, 이 남아있는 것 이 정도는 너네가 좀 해라. 이제 나는 열심히 했으니까 남아있는 건 너네가 좀, 좀 처리를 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여러분, 육 절에 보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내가 그들을 쫓아내겠다. 내가 그들을 쫓아낼 테니까 여호수아 너는 그 땅을 나머지 지파들에게 기업으로 분배해라. 하나님께서 쫓아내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문장의 주어는 그래서 하나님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지키시고 도우시는 거예요. 아직 남아있는 그것들조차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으로 꿋꿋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 택하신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하도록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셨어요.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확실하게 마음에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에 함께 하십니다. 심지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우시는 분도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러분, 이 내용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바울 사도가 기가 막히게 고백을 하고 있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모든 것을 다, 이 모든 것을 다 정리하자면 한 단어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무엇일까요? 잘 아시겠지만 바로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과정들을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그저 은혜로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 또한 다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거지? 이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이곳에 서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저희의 모습을 돌아보아도 그렇습니다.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로 불릴 만한 자격이 되지 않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목사로 이곳에서 말씀을 전할 만한 자격도 저는 되지 않습니다. 제 삶을 돌아보면 한순간도 한순간도 제 자신을 지킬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결론을 내린 건, 다시 한 번 더 결론을 내린 것은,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많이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깊이 새겨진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기업으로 주었다는 것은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라는 의미고 그들은 이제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셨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정말 어렵죠. 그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잘 되지 않아요. 우리의 시선은 세상을 향할 때가 많고 사람들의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 헷갈릴 때가 정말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주시도록 우리는 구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고백하면 할수록 그 삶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원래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가 정말 깊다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일, 겸손하게 섬기는 일, 그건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랑하고 우리의 힘으로 겸손해지고 우리의 힘으로 낮아지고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한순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삶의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가 깊을수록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우리는 말씀에 반응해서 감격하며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